뉴스 1 나연준 기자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 이어 이 연속 금메달에 도전하는 야구대표팀이 세계 최강 양궁대표팀의 기운을 받고 한일전을 치르고 있다. 한국은 4일 오후 7시부터 일본 가나가와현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 2020 도쿄올림픽 야구 준결승전 일본과의 경기를 진행 중이다. 결승길목에서 피할 수 없는 라이벌전이 성사됐다. 이날 한국의 더그아웃에는 대한민국 야구 화이팅이라는 문구가 크게 적힌 태극기가 눈에 띄었다. 태극기에는 2020 도쿄올림픽에서 금메달 3개를 목에 건 양궁 여자 대표팀의 안산을 비롯해 김재덕, 오진혁등 양궁 대표팀 선수 6명의 사인이 적혀있다. 한국 야구위원회 관계자는 더그아웃에 걸린 태극기는 양궁 대표팀에게 선물 받은 것이라며 양궁 대표팀은 야구 대표팀을 응원하는 의미로 선수들의 사인이 담긴 태극기를 전달했다. 또한 박채순, 양궁 총 감독이 김경문 감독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했다고 설명했다. 이미 대회를 마친 한국 양궁은 다섯 개 종목 중 혼상전, 남녀단체전, 여자개인전에서 금메달을 획득, 세계 최강임을 증명했다. 한편 야구 대표 팀은 5회 초 현재 공 다시 1로 끌려가고 있다.